유병헌 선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일단 우승 축하드리고요.
예.
예, 입소전 준비 상태랑 그리고 지금 현재 컨디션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좀 지금 현재 컨디션 몸이 좀 많이 가벼운 상태고요.
네.
입소 전에 훈련은 날씨가 많이 춥다 보니까 이제 가벼운 기아로 차유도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네. 뭐 임플란트 치료는 다 받으신,
예, 다 치료는 끝났습니다.
뭐 창원 인터뷰를 보니까 지구력 연습을 우승급 시합에 대비해서 좀 많이 하셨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예.
지금 아직까지는 뭐 강급 후에 뭐 긴 거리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좀 자신감은 좀 갖고 계신가요?
언제든 준비는 돼 있고요.
네.
좀 아무래도 특선에서 높은 시속 타다가 좀 우수급 타니까 좀 시속에 대한 여유는 좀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지금 뭐 연승도 걸려 있고 그리고 대상 경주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욕심이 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전보다는 대상이 조금 편성이 조금 약해진 느낌이 있거든요. 편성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작년에 비하면은 좀 많이 좀 그래도 약해진 것 같습니다.
네.
편성이. 예.
일단은 뭐 준결승하고 결승은 각각 조금 작전이 좀 달라질 수 있는 게 준결승은 3착만 해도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긴 거리를 한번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자리가 어떻게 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뭐 빼게 되면은 빼려고 하는 생각도 있고
네. 네. 네.
아니면은 이제 병주 걸렸다고 하면은 젖히기로 이제 승부를 볼 생각도 있습니다.
이번에 또 같은 지역에 또 센 선수가 또 하나 들어와 있잖아요.
예.
어떻습니까? 좀 평소에 뭐 협공에는 좀 호의적인 편이신데 어떻게 만나면 좀 적극적으로 좀 협공이 이루어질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계세요?
예, 기회가 <laughs> 된다면 예.
어떻습니까? 뭐 그 선수가 조금 길게 간다 그러면 추위까지 조금 기대해볼 만 할까요? 어떨까요?
일단 내선 마크는 자신 있으니까요.
네.
예, 만약에 그 선수가 길게 가더라도 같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특선 타실 때도 뭐 몸싸움이나 뭐 이런 뭐 운영 같은 거는 뭐 잘 하셨기 때문에 뭐 크게 뭐 걱정은 안 되는데 그래도 예전에 큰 부상도 한번 있었고 그래서 뭐 또 들이대는 선수가 있으면 좀 위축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예. 일단 몸싸움에 대한 좀, 그러니까 겁은 없고요.
네.
예, 좀 자신 있게 좀 할 수 있습니다.
뭐 준결승 멤버들 대충 보셨을 텐데 뭐 같은 지역 선수 말고 조금 의식될 만한 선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저랑 이제 전법이 겹치는 좀 마크 추입 선수들이 좀, 예, 견제가 될 것 같습니다.
뭐 데뷔 초에 제가 알고 있기로 선발급에서 대상 한번 타이틀 가져가시고 그 이후로 아직 없으시죠?
예, 예, 예.
어떠세요? 욕심이 좀 나세요?
이제 욕심이 나죠. 연승도 걸려 있고 두 마리 토끼 잡고 싶은 욕심도 있는데
네. 네.
만약에 그렇지 않더라도 일단은 결승 가서 꼭, 예, 좀 트로피를 좀 <laughs> 오랜만에 좀 갖고 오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컨디션 괜찮으시죠?
예, 예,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김문영 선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 우승 축하드리고요.
아, 예.
입소 전에 준비는 어떻게 하셨고 현재 몸 상태는 좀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죠.
입소 전에는 꾸준히 그냥 운동해 왔고요.
예.
그다음에 그 입소 후에도 뭐 컨디션 상태는 그 저번 창원 시합 때보다는 좀 안 좋습니다.
네. 네.
그때보다는 안 좋은데, 예.
그때보다는 안 좋으세요? 특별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몸이 좀 피로한 게 좀 있는 거예요?
예, 몸에 좀 훈련을 매일 오전 오후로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게 뭐랄까 그 피로가 그 쉰데도 안 풀어지고 계속 이어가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는 좀 그때만치 컨디션은 좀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원래대로면 지금쯤 이제 퇴소를 해야 되는 시합인데 그때 남은 두 경주가 남아있다는 게 좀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상당히 좀 애로사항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떠세요, 그건?
그냥 그 생각 마음속으로 그냥 저한테 그냥 주문을 걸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3일짜리가 아니라 5일짜리다. 하루 끝나면 또 이제 또 속으로 이제 강한 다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집중력을 이제 좀 더 있게 열심히 한번 타보자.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저도 모르게 이제 게임이 잘 풀어나간 것 같고.
일단 오늘 게임도 그렇고 수요일 경주도 그렇고 선행으로 이렇게 입상을 하셨는데 느낌은 좀 어떠세요, 선행에 대한?
느낌이요? 느낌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요.
네.
제가 그래도 좀 생각했던 거에는 좀 아직 좀 몸이 좀 덜 된 것 같더라고요.
강급 초기에는 긴 거리가 약간 부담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었는데 최근에 지금 보니까는 좀 어느 정도 부담을 털어내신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좀 어떠세요?
예. 그 전에는 좀 약간 자신감도 좀 이제 없는 상태였고, 그때 그 창원 시합 그 후로 자신감도 이제 붙었고, 그래서 이제 좀 이제 그 선행 같은 경우도 그 원래 그 자리에 따라 그 선행 가게 되면 그 잘 가야 될 자리면 가고, 이제 저는 일단은 그렇게 길게 가더라도 일단은 그냥 마음 편하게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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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지금 준결승하고 이제 또 남은 게임 결승도 좀 남아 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최근에 선행, 젖히기, 추입 다 해보셨는데 기본 베이스는 좀 어떻게 생각하고 들어가실 생각이세요?
예. 그래도 아무래도 추입이 그 뭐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그 유력한 후보인데, 근데 그게 마음처럼 쉽지 않으니까요.
네.
그래도 이제 그 제 자리가 오고 제 타이밍이 오면 선행을 가든 젖히기를 가든 추입을 가든 그건 이제 그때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연속 입상도 걸려있기 때문에 사실 근데 지금 명단을 보니까 지금 호남 지역 선수들이 좀 있어요.
예. 예.
준결승이나 결승에서 무조건 만날 가능성이 높으신데 어떻습니까?
예.
협공에 대해서 지금 현재로는 좀 부담이 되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그래도 나한테 이득이 좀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세요?
아무래도 근데 모르는 선수보다 그래도 이제 친분이 있는 그 선수가 있으니까는 그래도 이제 마음적으로는 더 편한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붙어 타시게 되면은 앞에서 끄는 게 편하세요? 아니면은 좀 뒤에서 타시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선수에 따라 이제 그게 틀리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제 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상황 타이밍을 보고 제가 이제 게임을 이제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직 대상 타이틀은 없으시죠?
대상 우수.
아, 우수에서 한번 있으셨나요?
예.
아, 알겠습니다. 이번 주 연속 입상도 걸려 있고 그리고 또
예.
예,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예전 기량이라면 여유가 있는데 솔직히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생각한다면 아직 좀 빡빡한 좀 느낌이에요, 결승전.
예. 예.
그 충청권도 추입 워낙 좋은 선수들이 있고 뭐 대전 지역 그 경북 쪽도 있고 서울 쪽도 있고 어떻게 좀 풀어 나가셔야 될까요?
예. 일단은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했는데요.
네,
이제 차츰 이제 좀 오늘 이제 생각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지역별에 아마 2명 정도나 같이 이제 연대에 있는 선수들이 들어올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이제는 그때 봐봐야 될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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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협공이 된다면 아무래도 대전 거기 막 대구 쪽 선수하고 협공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보는데 어떠세요?
대전 쪽으로, 대구요.
대구 쪽. 네,
일단은 그 선수 어떤 선수인가 모르니까, 예.
네,
그 선수 보고 이제 그 선수를 이제 파악해 놓고 제가 이제 그 긴 거리를 가야 될 것 같으면 긴 거리도 가보고 아니면 이제 그 좀 짧게 가는 방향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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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수도권 선수 힘 좋은 선수가 한 명 있어요.
예.
먼저 이렇게 타이밍 빼앗기면 어떠실 것 같아요? 넘어가실 수 있을까요? 컨디션 괜찮으신 것 같은데.
그때 아니면은 대구 쪽이면은 그 선수도 그 선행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선수라 제 타이밍이 오면 제가 먼저 기습으로 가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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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네. 지금 상황에서는 힘쓰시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또 젖히기에 노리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젖히기도 타이밍이 온다면은 괜찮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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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선행 아니면 타이밍 이게 간편하게 추입은 더 좋은 그건데 그렇게 오지 않으니까 일단은 길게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세요? 네, 네, 네. 빨리 몸 만드셔야죠. 너무 좀 오래 delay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그때 허리 부상으로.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가장 큰 것 같은데 빨리 회복하시고요. 또 빨리 또 올라가시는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